자, 오늘은 어떤 책들을 읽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독서하는 방법이죠. 어, 책을 읽을 때 가장 이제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죠. 어떤 장르의 책을 읽을 것인가? 문학인가? 철학인가? 아니면 베스트셀러인가? 이런 뭐 여러 가지 요약본들도 요즘 많이 나와 있죠. 뭐 괴테의 말, 니체의 말. 아, 근데 죄송하지만 그런 책들은 그냥 서점에서 잠깐 서서 읽어도 다 읽을 수 있을 정도의 분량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초보들한테는 그런 책들도 재미도 있고 명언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유익한 부분도 있는데, 어느 정도 독서를 하게 될 경우에는 자기보다 조금 높은 수준의 책들을 읽어야 돼요. 제가 중고등학생들 뭐 논술 이런 거는 전문적으로 제가 어떠한 분야의 시험을 치는지는 잘 모르지만 문제를 한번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런 그 출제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조차도 어, 대단한 사람들이겠지만 어, 그런 철학가와 당대 최고의 문학가 수준은 아닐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나 젊은 분들이 오히려 그런 책들을 출제자보다 더 높은 수준의 책을 읽어버리십시오. 그러면 자신감도 있고 정말 그 거인의 어깨 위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각도가 나오죠. 각도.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베스트셀러나 어, 초창기에는 그런 초보 수준의 책을 읽게 되지만 결국에는 자기가 찾아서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스스로가 그 과정에서 하나하나씩 내가 보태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사고력이에요. 사고력. 책을 읽으면 이제 사고력이 생기고 그러면서 넓혀지면서 배경 지식을 포함해서 나의 어떤 그 비판력이 생기죠. 더 발전된 부분은. 그리고 왜냐하면 그 문학가가 그 철학자 얘기한 게 다 맞지는 않거든요. 특히 이 시대에서. 그래서 내가 걸러서 그러한 것들을 다시 발굴해내야 되는 부분. 그러면서 이제 창의성이 생기는 거죠. 예. 그러면서 추론력이 생기는 것이고요. 이러면서 논리적으로 내가 그러한 논술 문제든 아니면은 그러한 비판이든 그러한 비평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그대로, 예, 어, 우리가 어떤 틀에 맞춰서 학원에서 배운 대로, 논술 학원이라는 존재는 어떻게 보면은 <laughs> 아주 왜곡되고 모순적이죠. 논술 자체가 나 자신만의 어떤 비판과 주체적인 사고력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들을 학원에서, 그죠?
뭐 쪽집게 가해라든지, 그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 교육의 현 주소가 바로 그러한 것들이에요. 딱딱딱 자동차 운전면허처럼, 그죠? 쪽집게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중요한 것은 논술이라는 그 자체는 그 과정이, 예, 그 과정 자체가 이미 결과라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책들을 계속 꾸준히 어떤 절실함에 의해서, 어, 삶과 묻어나서 이렇게 읽다 보면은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부분들의 책들을 양적으로도 많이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과연 은유로 되어 있는 문학이냐 아니면은, 어, 철학이냐. 예를 들어서 빅토르 유고의 문학 같은 경우에는 그 철학적 내용들이 스토리로 캐릭터들로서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당대 십구 세기, 어, 프랑스 그 시대의 모든, 어, 풍속화들이죠. 네, 그 풍속화를 그린 사람은 발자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자기 개인과 사회에 대한, 어, 신념이나 정치적인 부분을, 어, 민중의 시각에서 역설한 사람은 바로 빅토르 유고라는 사람이죠. 웃는 남자라든지 레미제라블, 어, 그러한 그 뭐 베르디 오페라 중에서 또 뭐 환락의 왕, 그죠? 이러한 책들이 있는데 이렇게 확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이제 그래서 준비한 책이 바로 이 밀란 쿤데라의 커튼이라는 민음사 책인데, 어, 꼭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독서력이 예를 들어서 부족한 사람은 이 책이 어려워요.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가 몰라요. 여기 나와 있는 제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일부가 밀란 쿤데라를 책을 읽기 위해서는 이 사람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됩니다. 어떠한 미술이나 문학이나 철학을 알기 위해서는 그 인물에 대해서 먼저, 어, 참고되는 커리어를, 삶에 대해서 공부하고, 예, 문학가든 음악가든 들어가셔야 됩니다. 차례가 일부의 연속성의 의식이라는, 예, 차례는 지금 이렇게 보이진 않겠지만은 처, 책을 딱 처음 펼 때 보면은 차례로부터 읽죠. 연속성이란 무엇인가? 연속성의 의식입니다. 이 말부터가 벌써 좀 추상적이죠. 연속성은 과연 무엇일까? 이 밀란 쿤데라는 작가는 체코 출신인데 프랑스로 귀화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좀 정치적인 인물이죠. 체코 자체가 러시아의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프라하가, 그죠? 육팔 혁명에 대해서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그 유명한 책을 지은 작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역사와 가치, <clears throat> 소설의 이론, 가련한 알론소 키하다, 뭐 이런 어려운 말들이 지금 제목에, 소제목에 나와 있어요. 사소한 것의 힘, 죽음의 아름다움. 네, 죽음의 아름다움은 죽음의 미학을 얘기하는 거죠. 반복된다는 것의 부끄러움. 역사, 철학, 정치적인 거죠. 반복된다는 것의 부끄러움. 네.
하, 우리나라 이 참 반복되는 부끄러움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부는 세계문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계문학. 음. 자, 제목이 모더니스트적 반항의 상반된 길들, 키치와 조속성. 그러니까 이 언어에 대한 세계가 당신의 세계라고 얘기했던 비트겐슈타인의 말처럼 어, 내가 알고 있는 언어, 그 어휘죠. 그만큼 내가 상상하고 깊이 사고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하, 좀 어렵게 얘기하지 말고 쉽게 얘기해줘봐. 물론 그러한 것들이 일반 대화 일상 속에서는 필요한 부분이 있지만 우리가 학문을 탐구하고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는 이러한 키치라는 말과 연속성, 가레나 알론소 키하다, 그들만의 어떤 유럽의 철학과 이러한 그들 문명이 지금 세계화됐기 때문에 이러한 미학적인 것들을 우리가 모더니즘 이런 단어들을 알아야만 합니다. 어, 그걸 어렵게 말한다고 그러시면 안 되고 우리의 세계가 바로 언어의 세계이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어휘나 언어를 모른다면은 사고력 자체가 어, 커질 수가 없는 것이죠. 비판력도 마찬가지고 그 상상 자체와 비판력 자체가 얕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어휘나 언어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에서는 이런 반현대적인 모더니즘 이렇게 낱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책들을 가장 어려운 책은 아니지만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하는 문학이죠. 밀란 쿤데라는. 그리고 삼 부의 제목이 뭐냐면요. 사물의 핵심에 도달하게 됩니다. 아, 이 정말 좋은 제목이죠. 사물의 본질, 핵심. 대중들은 다 키치잖아요. 껍데기만 핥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물의 핵심에 도달하는 게 과연 무엇일까? 뿌리 뽑히지 않은 오류, 소설만이 말할 수 있는 것. 쿤데라는 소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글들을 썼죠. 자기가 소설가, 문학가이기 때문에 더 그에 대한 문제의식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농담 예찬. 이 민음사 책 중에 농담이라는 제목의 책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불멸, 이러한 멋진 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밀란 쿤데라 시리즈만 읽어도 만만치가 않아요. 뭐 논술을 떠나서 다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진정한 뇌생녀와 뇌생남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프라하의 봄이라는 영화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설가란 무엇인가? 사 부에서는 이렇게 또 얘기합니다. 시인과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의 판결. 자, 마르셀 프루스트가 누군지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그 프랑스 작가죠. 그리고 독서는 길고 인생은 짧다. 그리고 세르반테스의 판결. 정말 그 위대한 문학 중에 첫 번째로 꼽히는 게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인데 왜 그런가? 우리는 그걸 만화로서 많이 봤지만 진정 세르반테스가 얘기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인가? 그 시대에. 그죠? 오 부에서는 미학과 삶. 이 제목 자체가 전부 너무나 읽고 싶지 않나요? 네. 보통의 그런 베스트셀러의 그런 표피적인 것과는 다르죠. 뭔가 생각을 조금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그러한 제목인 것 같아요. 미학과 삶, 비극의 연쇄, 지옥, 육 부는 찢어진 커튼. 이 제목들이 다 은유고 상징성이 있는 것들이죠. 예. 커튼이란 무엇일까, 그죠? 아침의 자유, 저녁의 자유. 성과 마을에 침범당한 세계. 이 성과 마을 이러면은 바로 카프카가 떠올라야 되겠죠. 카프카의 소설 성, 심판. 그죠? 그리고 슈티프터의 관점에서 본 관료주의. 이 역시 카프카의 관료주의를 얘기한 부분들을 얘기한 것 같습니다. 칠 부는 소설 기억 망각. 예, 망각. 예. 연속성에 대한 의식, 영원. 예. 이러한 지금 제목을 제가 지금 반 정도밖에 안 읽었지만 이런 소제목까지 해서 이 책은 대략적으로 어, 이백사십 페이지 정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좋은 글귀들이 굉장히 많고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속성의 의식에서 베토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떤 음악을 들려주면서 딱 듣고 나서 이 음악은 최근 어, 아마추어 현대음악가의 음악입니다. 베토벤을 들려줬는데요. 그 음악이 베토벤인 줄 모르잖아요, 우리는. 자, 그런데 속이고 베토벤이라 그러지 않고 현대음악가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그저 그렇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거를 베토벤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와, 역시 베토벤이다. 사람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 어떤 name value나 명성에 굉장히 약한 동물이 우리 인간이죠. 예. 그거를 고대 그리스에서는 에토스라고 그랬죠. 에토스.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 중에 인간 형상 전체를 인격적인 걸 장악하는 명성이나 이런 것들이 바로 에토스입니다. 어, 제가 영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에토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두 번째가 파토스, 감정적인, 감성적인 부분이고요. 로고스, 이론과 그런 것들은 마지막 단계입니다. 에토스는 뭐냐? 바로 나 자체에서 풍겨져 나오는 아우라가 되는 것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유명 연예인들이 뭐를 팔 때 잘 팔리는 것이죠. 그 사람의 이미지가 좋다면 바로 그런 광고 모델 같은 거죠. 이 이서진 같은 분이, 어, 저는 대구지만 대구은행에 그렇게 모델이 되면은 왠지 신뢰도가 있고 튼튼할 것 같고, 그죠? 이서진 아버님이 또 유명한 그런 금융 쪽에 어, 그런 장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다 아우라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게 바로 에토스라는 거죠. 예. 연속성의 의식에서 역사와 같이 위선, 소설의 이론, 음, 솔직히 저도 모르는 사람들 가끔 나와요. 여기서 이 유럽 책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그 안나 까레니나에 대한 죽음의 미학, 마담 보바리, 여러 가지 미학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책을 하나 그냥 읽어버리면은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이런 책들을 밀란 쿤데라 책 열 권을 다 읽어버리시면요, 출제자보다 어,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요? 물론 많이 읽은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보다 조금 더 낮은 차원은 이제 무라카미 하루키 정도 되겠죠. 무라카미 하루키와 밀란 쿤데라의 공통점은 바로 음악적인 맥락으로 문학을 풀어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둘 다 굉장한 클래식 애호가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문학과 시와 오페라를 같이 하면서 언어가 생략되어 있는 형이상학인 클래식 음악을 들으라는 것이죠. 자, 한번 들어볼까요? 베토벤의 삼중협주곡. 이 삼중협주곡이 그 베토벤 트리플 콘체르토죠. 지금 다니엘 바렌보임이라는 어, 그 사람이 이제 피아노를 치면서 지휘를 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작 팔만, 세계 최고의 그 바이올리니스트죠. 이작 팔만. 그리고 요요마, 뭐 세계 최고의 첼리스트죠. 이 세 분이 지금 이 연주를 하고 있는 건데 유튜브에 있습니다. 이런 음악을 들으면서 이런 문학을 보고, 물론 어떤 사람들은 책 읽을 때는 음악 듣지 말라 그러는데 저는 또 달라요. 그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예. 베토벤 음악은요, 모차르트랑 또 비슷한 부분도 있어요. 어, 이 정말 활력이 활력. 우울증 해결, 해결시켜주는 거죠. 뭔가 선동당하는 느낌, 선동해야 되는 에너제틱한 음악이 바로 베토벤이죠. 근데 여기에 아름다운 미학이 음악적 코드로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그 시대에. 아주 로맨틱한 작곡가입니다. 베토벤은 사회적인 혁명가이기도 하지만, 물론 밀란 쿤데라 베토벤 굉장히 좋아했죠. 크로이처 소나타 같은 문학적 은유를 한 부분들이 많은데, 자, 오늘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바로 밀란 쿤데라의 커튼과 베토벤의 트리플 콘체르트, 바로 삼중 협주곡을 제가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이 삼중 협주곡의 그 유명한 음반이 하나 있었는데 예전에 어, 하여튼 로스트로포비치하고 에밀 길레스하고 어, 그때 바이올린 연주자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피아니스트와 첼리스트는 에밀 길레스와 로스트로포비치였고요. 하여튼 바이올리니스트도 그때 당대의 최고였겠지만 그분 이렇게 해서 카라얀과 같이 나온 음반이 하나 있어요. 음반인데 실제로는 그렇게 작품성은 별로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자, 이 삼중협주곡 굉장히 중요하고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어, 참 이 모든 악장이 다 좋아요. 이 삼중협주곡. 자, 그래서 베토벤의 삼중협주곡과 밀란 쿤데라의 문학을 한번 예, 감상해 보시면서 그 밀란 쿤데라는 작가와 그리고 그 요요마라는 첼리스트, 이작 펄만이라는 바이올리니스트, 그리고 이 바이올린은 지금 이작 펄만이죠. 아, 그리고 다니엘 바렌보임이라는 피아니스트이자 지휘자를 알아간다면 어마어마하게 확장되고 나의 수준이 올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 꼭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클래식 음악이 저는 더 높은 단계라고 항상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게 은유고 형이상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언어의 세계에서 살고 있지만 음악은 그보다 더 본질적인 세계이기 때문이죠. 여성은 특히 음악적으로, 문학적으로 약해요. 거기, 거기 굉장히 반응이 빠르게 나타나는 게 남자보다 여자입니다. 자, 밀란 쿤데라의 커튼과 베토벤의 삼중협주곡을 추천하면서 제가 독서의 방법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조금 수준 높은 책을 읽고 문학과 철학이 함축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게 또 음악 소리로서 함축되어 있는 베토벤의 클래식 음악. 오늘 이렇게 두 개를 추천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